알제리는 북아프리카 지역에 위치한 공화국으로서 다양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국가입니다. 아래에서 알제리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군사, 예술 등의 주요 측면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정치. 알제리는 대통령 중심의 대통령 공화국으로 대통령이 국가의 정치적 지도자입니다. 대통령은 5년 임기로 선출되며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선거도 실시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대통령 압력과 반대에 따라 정치 변화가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경제. 알제리 경제는 석유 및 천연가스 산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석유 수출은 알제리의 주요 수입원으로 경제활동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석유 종속에 따른 취약성도 존재하며 다각화된 경제 발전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문화. 알제리는 풍부한 역사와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슬람 문화와 아랍 문화가 주를 이루며 산업화와 도시화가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문화와 가치가 보존되고 있습니다. 사회. 알제리 사회는 다양한 민족과 문화 그리고 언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성의 역할과 권리가 점진적으로 확대되고 있지만 여전히 사회적 제약이 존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군사. 알제리는 군사력을 유지하며 국가 안보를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역 병력과 예비 병력을 갖추고 있으며 지역적 갈등 상황에 따라 군사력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예술. 알제리의 예술은 문학, 음악, 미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철학자 알베르 괴에가 알제리 출신이며 문화적 영향력을 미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가적 변화와 현황. 알제리는 20세기 후반에 프랑스의 식민지였으며 1962년에 독립을 선언하여 현재까지 대통령 중심의 정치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반정부 시위와 민주화 욕구로 대통령 압둔 부프러 현재는 민주적인 개혁과 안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제 다각화 노력. 알제리는 석유 및 천연가스의 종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경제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식량 생산, 태양에너지 개발, 산업 부문 투자 등을 통해 경제 다각화를 지향하며 이를 위한 투자 및 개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문화적 다양성과 유산. 알제리는 다양한 문화그룹과 민족들이 공존하며 아랍, 베르베르, 투아렉 등 다양한 문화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다양성은 음악, 미술, 문학 등의 예술 분야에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사회 변화와 여성의 역할. 최근 알제리는 여성의 사회 및 경제 참여 증진을 위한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권리와 기회 확대, 가정폭력 방지 등의 이슈에 주목하며 사회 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군사 및 안보 문제. 알제리는 지역 안정을 위해 군사력을 강화하며 테러리즘 및 국내 안보 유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지역 안보 협력에 참여하며 지역 갈등 해결에 기여하려는 노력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술과 문화 영향. 알제리의 문학, 음악, 미술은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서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문학작품과 음악은 현지 문화와 정치적 메시지를 널리 표현하는 매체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환경 및 자연자원. 알제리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큰 국가 중 하나이며 사하라 사막을 비롯한 다양한 지형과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석유와 천연가스를 비롯한 다양한 광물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프라 및 개발. 알제리는 인프라 개발에 큰 투자를 하고 있으며 도로, 철도, 항구 등을 통해 국내 및 국제적 연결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제 다각화 및 지역 개발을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언어와 교육. 아랍어가 알제리의 공식 언어이며 프랑스어도 널리 사용됩니다. 교육 시스템이 발전하고 있으며 인구 대비 교육 비율이 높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노력과 과제. 알제리 정부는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변화하는 상황에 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민주화와 경제 다각화를 통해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추구하며 동시에 일부 정치적 불안정과 사회 문제도 직면하고 있습니다. 외교 및 국제 협력. 알제리는 아프리카 연합 및 아랍리그와 같은 국제기구에 참여하며 지역 안정과 협력을 증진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 국가들과의 관계와 협력을 강화하며 국제 무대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와 예술. 알제리는 다양한 문화적 영향을 받아 독특하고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베르베르 문화와 아랍 문화가 어우러져 다양한 예술과 음악, 춤 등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라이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가 유명하며 이는 현지 문화와 역사를 대변하는 중요한 예술 형태입니다. 음식과 요리. 알제리 음식은 지역별로 다양하며 육류, 해산물, 채소, 곡물 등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가 준비됩니다. 쿠스쿠스, 타지인, 멧지, 해산물 요리 등이 대표적인 음식으로 꼽히며 지역 특색과 식재료의 다양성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유산과 관광. 알제리는 다양한 유적과 자연 경치를 갖고 있어 관광지로서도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 투아렉 지역, 고대 로마 유적, 사막, 오아시스 등이 주요 관광 명소로 꼽히며 역사와 자연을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사회 문제와 도전. 알제리는 여전히 사회적인 도전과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 경제 불평등, 사회 서비스 부족 등의 문제가 존재하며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미래 전망.
알제리는 경제 다각화와 혁신을 통해 지속적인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변화와 민주화 노력, 사회 문제 해결을 통해 국가 안정과 사회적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경제와 산업. 알제리 경제는 석유 및 천연가스 수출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석유 및 천연가스 수출이 국가 수입의 주요원이며 이로 인해 국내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알제리 정부는 석유 및 가스 외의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농업, 어업, 광업 등 다른 부문의 발전을 촉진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및 개발. 알제리는 다양한 인프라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로 및 철도 확장, 항구 개발 등을 통해 국내외 연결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 분야의 혁신과 개발을 통해 국가 경제의 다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민주화 노력. 알제리는 최근 몇 년간 정치적인 변화를 경험하였습니다. 대통령 교체와 민주화 노력을 통해 정치적 변화를 시도하며 국가의 안정과 민주주의를 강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정치적 불안정과 사회적 불만족도도 일부 지역에서 여전히 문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환경과 지속 가능성. 알제리는 지속 가능한 개발과 환경 보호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석유 및 가스 산업의 환경적 영향을 관리하고 재생에너지 산업 등을 촉진하여 환경 보호와 에너지 다각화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습니다. 외교 및 지역 협력. 알제리는 아프리카 연합 및 아랍 리그와 같은 국제기구에 참여하여 지역 안정과 협력을 증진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인근 국가들과의 관계와 협력을 강화하며 지역 및 국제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알제리는 석유 및 가스 분야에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경제적인 발전을 추구하며 동시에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통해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특정 주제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